옛날 옛날에 아름다운 언덕과 푸른 숲이 가득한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사람들은 역사가 오래된 전통과 지혜를 물려받으며 살고 있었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삶에서 어떤 목적을 찾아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방향을 잃고 늘 불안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한 명의 현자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리스토였습니다. 그는 여행을 하던 중 이 마을에 머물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이 무언가 결핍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아리스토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그의 스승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기로 했습니다. 모든 존재는 이유가 있어 이 세상에 존재하네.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것에는 목적이 있지. 꽃이 피는 것도, 나무가 자라는 것도, 심지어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 하루를 시작하는 것조차도 말일세. 아리스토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었습니다. 옛날에 한 나무가 있었지. 그 나무는 자신의 존재 이유를 몰라 늘 고민하며 봄에도 꽃을 피우지 않고 여름에도 그늘을 만들어주지 않았네. 나무는 자신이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지 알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마음먹었지. 그런데 어느 날 한 작은 새가 나무의 가지에 앉아 말했다네. 너의 존재 자체가 이미 큰 의미야. 꽃을 피우며 세상의 아름다움을 더할 수도 있고 그늘을 만들어 다른 존재들에게 쉼터가 될 수도 있지. 너는 이미 그 자체로 목적을 가지고 있어. 그 목적을 스스로 찾고 이루는 건 너의 몫이란다. 그 말을 듣고 나무는 조금씩 꽃을 피우기 시작했고 그늘을 만들어주며 숲의 일부가 되었지. 나무는 비로소 자신의 존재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네. 이 이야기를 들은 마을 사람들은 모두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단순히 생존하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각자 고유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음을 깨달았습니다. 어떤 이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 또 다른 이는 벽화를 그리는 것이 자신의 목적임을 알게 되었죠. 모든 사람은 자신의 목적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리스토는 마을 사람들이 각자의 목적을 찾아가게 된 모습을 보며 깊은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의 여행을 계속 떠나기 전 마을 사람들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삶의 목적을 찾는 것은 긴 여정이지만 그 여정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야말로 우리를 진정으로 살아있게 만드는 것이라네. 모두가 자신만의 존재 이유를 찾아갈 수 있기를 바라네. 그 후로 마을은 보다 행복하고 활기찬 곳이 되었고 아리스토가 남긴 지혜는 세대를 거쳐 전해지며 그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그 마을의 사람들은 언제나 자신이 가진 목적을 발견하고 추구하는 일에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알았습니다. 목적이 있는 삶은 비로소 진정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멀고 먼 산 너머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매년 대규모 연례 축제를 열었는데 이는 농작물의 풍작을 기원하고 마을 사람들의 단합을 위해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그런데 올해 축제를 앞두고 결정해야 할 중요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마을의 중앙에는 커다란 호수가 있었고 그 호수 주변은 늘 상쾌하고 아름다운 환경으로 관광객들을 끌어들이는 장소였습니다.
사람들이 호수의 아름다움을 즐기는 동안 마을의 경제는 관광업 덕분에 번창할 수 있었죠. 문제는 그 호수가 점점 오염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축제 기간에는 호수를 청소하기 위해 호수 주변을 일주일 동안 폐쇄해야 할지 아니면 축제와 함께 그대로 즐길 수 있도록 놔둬야 할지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을의 원로들과 젊은이들이 한자리에 모였고 그들은 존 스튜어트 밀의 공리주의를 바탕으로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회의는 뜨겁고 길게 이어졌습니다. 이야기는 호수 폐쇄를 주장하는 앨리스 할머니와 축제를 위해 그대로 두자는 젊은이 제이크 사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앨리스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호수는 우리 후손에게 물려줘야 할 소중한 자연유산입니다. 지금 호수를 청소하여 오염을 막는 것이 더 많은 사람에게 더 큰 행복을 줄 것입니다. 우리는 일시적인 즐거움보다 오랫동안 지속될 행복을 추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제이크는 다른 주장을 펼쳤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우리 모두 지금 함께 즐기고 행복할 기회를 놓치고 싶지는 않아요. 축제를 통해 우리는 마을의 단합을 강화하고 외부인들을 유치하여 단기간 내에 가장 긍정적인 경제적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젊은이와 원로들의 의견이 팽팽히 맞섰지만 그때 중재자로 나선 사람은 상인 루카스였습니다. 그는 진지하게 말했다. 모두의 의견이 일리가 있습니다. 공리주의 원칙에 따르면 우리는 장기적으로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따라서 두 가지 해결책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첫째, 축제 첫날 모든 사람들이 호수 청소에 참여하여 동시에 문제의 심각성을 교육할 것입니다. 둘째, 청소 작업 후 남은 기간 동안 호수를 즐길 수 있게 해 축제의 의미를 살릴 수 있습니다. 루카스의 절충안을 듣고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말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고려한 결론이었기 때문입니다. 모두 함께 호수를 청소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축제를 즐길 수 있게 되어 마을 사람들은 오랫동안 기억될 소중한 경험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후 이 모범적인 결정은 공리주의적 접근의 성공적인 사례로 오랫동안 이야기되었고 마을과 호수는 번영을 이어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자신의 선택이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의 행복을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깨달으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마을은 존 스튜어트 밀의 공리주의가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빛나는 예로 대대손손 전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인간 세계와 이데아 세계 사이의 특별한 통로가 열리는 한밤중 한 젊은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소크라테스. 그는 플라톤의 열렬한 추종자로 오랫동안 이데아 세계를 경험해보고 싶은 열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꿈에서 이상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소크라테스여, 이데아의 세계로 들어오라. 이곳에는 모든 사물의 진정한 본질이 있다. 이 목소리를 안내자로 삼아 소크라테스는 밤이 되면 꿈속을 떠돌며 이데아 세계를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그는 의자의 이데아를 찾기로 했습니다. 수많은 의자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니 각기 다른 모양과 크기의 의자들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어떤 것은 화려하고 다른 것은 소박했지만 모두가 의자, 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그들의 본질적인 공통점을 이해하기 위해 집중했습니다. 마침내 꿈의 끝에서 그는 의자의 완벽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결코 깨어진 적이 없으며 가장 안락하고 가장 기능적인 형태로 존재하는 이상적인 의자였습니다. 흥분한 소크라테스는 그 이상적인 의자를 현실 세계에 두고 상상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아침이 되어 깨어나자 그는 자신이 만든 의자가 여전히 어딘가 불완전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금속으로 만들고 나무로 조각하고 심지어 대리석으로 깎아보고 했지만 꿈속에 보았던 그 완벽한 의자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때 현실 세계의 모든 것이 그저 이데아의 그림자라는 플라톤의 가르침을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탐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꿈에서 만난 의자는 우리 모두가 상상하는 가장 완벽한 의자였네. 하지만 현실에서는 결코 재현할 수 없는 대상이지. 이것이 이데아의 세계와의 차이라네. 친구들은 그 이야기에 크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한 친구가 물었습니다. 그럼 소크라테스 자네가 본 그 완벽한 의자는 자네 방의 작은 나무 의자와 어떤 점에서 다르단 말인가? 소크라테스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나의 친구여, 바로 그것이 포인트일세. 내가 본 것은 완벽한 형태였지만 우리의 세계에서는 그저 하나의 그림자에 불과하지. 매 앉을 때마다 작은 나무 의자는 그 자체로 훌륭해지는 것이며 그것이 이데아의 진정한 반영일지도 모르네. 이 이야기에 친구들이 모두 크게 웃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매일같이 자신의 삶에서 만나게 되는 평범한 사물들 속에서 이데아의 흔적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소크라테스와 그의 친구들은 그들의 인생을 더욱 깊이 있게 풍요롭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플라톤의 이론을 통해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고 그들만의 특별한 이데아의 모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적한 아테네의 어느 날 소크라테스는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아고라로 향하고 있었다. 아고라에는 사람들이 모여 여러 주제에 대해 토론하고 장사도 하는 일종의 고대 그리스의 광장 같은 곳이었다. 그곳은 언제나처럼 사람들로 북적였고 요란한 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그날 소크라테스는 특별한 실험을 하고자 마음먹었다. 그는 무지의 자각이라는 주제에 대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자신의 이론을 확장해보고자 했다. 그는 먼저 아고라 근처에 있던 젊은 남자를 불러세웠다. 젊은이여, 너는 이곳에서 무엇을 가장 잘한다고 생각하느냐? 소크라테스가 물었다. 젊은 남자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했다. 저는 이곳에서 가장 빠른 단거리 달리기 선수입니다. 제 기록은 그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거요. 소크라테스는 그의 자신감을 흥미롭게 바라보며 다시 물었다. 과연 그렇구나. 그런데 너는 달리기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고 있느냐? 젊은이는 잠시 망설이더니 이렇게 말했다. 달리기의 본질이요? 글쎄요. 아마도 얼마나 빨리 결승점에 도달하느냐의 문제겠죠? 소크라테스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렇다면 달리는 동안 네 심장과 폐는 어떻게 작동하느냐? 땅에 발을 내디디는 순간 어떤 근육이 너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느냐? 그리고 너의 정신은 그 모든 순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 젊은이는 당황스러워하며 대답하지 못했다. 그저 고개를 갸웃거릴 뿐이었다. 소크라테스는 말을 이었다. 가장 빠르다고 자부하는 경주자도 자신의 몸과 정신에 대해 무지할 수 있다. 우리는 종종 결과만을 보지 그 과정에서 벌어지는 일을 주의 깊게 살피려 하지 않지. 너 자신이 너를 아는 것보다 너의 인식과 무지를 아는 것이 더 큰 지혜로 이끄는 법이다. 이 대화가 끝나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몰려들어 소크라테스의 이야기를 들으려 했다. 그중 한 사람이 크게 외쳤다. 소크라테스, 당신은 항상 우리의 무지를 지적하지만 스스로는 무엇을 아는지 한번 말해보시죠. 소크라테스는 그 말을 기다렸다는 듯 대답했다.
내가 아는 건 오직 하나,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뿐이오. 하지만 나는 그 무지를 깨달았기에 질문을 멈추지 않으며 새로운 지식을 향해 나아가지. 소크라테스의 이 말에 사람들은 어안이 벙벙해졌고 누군가가 작게 속삭였다. 그는 아는 게 없고도 굉장히 많이 아는 것 같지 않아? 제자들은 멀뚱히 서 있는 사람들을 남기고 소크라테스와 함께 자리를 떠났다. 그 뒤로도 아고라의 사람들은 서로의 무지를 깨닫고 질문하며 대화를 이어갔다고 전해진다. 이처럼 소크라테스는 그의 무지의 자각을 통해 사람들에게 지혜로 가는 문을 열어주었다. 그날의 에피소드는 오랫동안 아테네에서 전해 내려오며 참된 지식이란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깨닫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교훈을 남겼다.